네, 안녕하세요. 리얼네트킹 티비입니다. 저희가 오늘 내려온 곳은 진천인데요. 아주 뜨거운 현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 오늘 지금 정말 뜨거운 현장이네요. 많은 사람들도 오고.
네네. 예, 예.
그래서 비규, 비규제 지역에다가 전매 제한 없고, 아까 평당 가격이 얼마라고 하셨죠?
네네. 예. 팔백사십만 원대입니다.
네, 이 정도 가격 때문에 상당히 또 저렴하고, 네, 아, 이 진천에 이렇게 신도시가 생길 줄 몰랐어요.
네네. 이게 여기 진천에서도 고민을 많이 했지요.
예,
그래서 교성지구 이렇게 닦아놓고도 한참이 시간이 지난 이제 금년서부터 하는 거거든요.
예. 아, 예, 진천에서는 지금 그 첫 신도시죠?
그래서 앞으로 좋을 거예요, 여기. 네. 그렇지요.
아, 이렇게 진천에는 처음 있는 거예요, 거의.
처음 있는 거예요. 교성지구 쪽으로 저렇게.
그럼 이 교성지구가 이게 이거 저희 단지 말고 그 주변에 이게 또 택지가 되어 있는 건가요?
준주거지 용지고 이쪽으로 저쪽 야산 쪽으로 또 앞으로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지요.
예. 아, 이, 이 진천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겠어요.
좋아해요.
이게 아무래도 그동안에 오래된 집들이니까 이 새 아파트로 이사하려고 하는 것도, 그리고 제가 아까 지금 그 청주도 갔다 왔는데 지금 제 가격대가 평당 얼마죠?
이게 그렇지요. 그렇지요. 네. 가격대가 저희들은 평당 팔백사십만 원이에요.
팔백사십만 원.
예.
그러면은 이 평형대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?
평형대는 삼, 십삼 평, 이십오 평, 삼십 평, 삼십사 평, 사십육 평 이렇게 돼 있어요.
어, 그러니까 예. 대형 평형도 있네요.
예, 대형 평형도 위에 펜트하우스까지 다 있, 예.
아, 펜트하우스도 있어요? 아, 좋네요.
어, 펜트하우스, 이게 위에 있는 게 지금 이게 펜트하우스예요.
예.
이게 보면 일 세대라고 써 있잖아요.
예.
그게 펜트하우스예요.
동별로 하나씩 있네요. 저건 몇 평이에요, 펜트는?
예, 동별. 펜트는 사십사 평에서 사십육 평 정도.
어, 저것도 금방 나가겠네.
예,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잠깐 해놓고 지금 현재 분양하는 거는 이십오 평하고 삼십 평만 하는 거.
예. 아니, 올해 청주 저기 그 오창 방사광 가속기인가요?
예, 예.
발표내고 그 청주 동남지구 딱 다 나갔잖아요.
예, 예.
증평까지 다 나갔잖아요.
예, 예.
야, 이 충청도가 뜨겁네.
그래서, 예, 예.
그죠?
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저렇게 방사광 가속기로 인해 가지고, 어, 역할을 좀 하려고 그래서 지금 하는 거거든요.
예. 예. 음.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여기 또 저기 우석대학교가도 있고, 저기 수도권이네요, 보니까 단지가.
네. 네, 예.
야, 어쨌든 이렇게 진천에서 큰 대단지가 들어온 거는, 예, 그 단지 내 조경도 다 있잖아요.
그럼요. 네, 잘 돼 있고 어린이집도 돼 있고 뭐 복지시설도 다 돼 있고.
예. 아, 참, 이게 또 이렇게. 자, 이, 이 청주도 벌써 이렇게 천만 원대 올라가려고 그러는데, 진천도 뭐 천만 원 넘지 않겠어요?
예, 그래요. 그러지, 그렇지.
앞으로는? 음.
충분히 이제 그런 가치가 있지. 이게 마지막으로 끝나고 나면 다음에는 천만 원대 가지요.
천만 원대 가죠.
그럼요.
아, 그러니까 여기 또 규제 지역은 아니죠.
비규제 지역이에요.
비규제 지역에다가 전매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이 전국적으로는 또 아파트 투자에서는 또 지금 괜찮네요, 이 정도는.
전매도 무제한으로 하실 수가 있고. 예. 네. 그, 그런 호황이죠, 여기는. 아주 자리도 좋고.
음, 그래서 평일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 계시고, 이게 지금, 그러면 이제 지금 빨리 나갈 것 같죠, 일단.
예. 환경도 좋고. 금방 나가죠. 금방 나가죠.
아, 조, 조건은 어떻게 돼요?
이제 시작이에요. 조건은 지금 현재 이제 이십사 일 되면은, 다음 달 이십사 일 되면 이제 입금을 하고.
예. 예. 십이월 이십사일 날.
그렇죠.
지금 이제 청약, 청약 기간이라고 봐야 되나요?
그렇죠. 청약 기간이죠.
그럼 지금은 입금하면 받아요, 일단?
지금은 안 받아요.
아, 지금 안 받고, 지금 사전이고, 그 지금 문의 주셔야 또 좋은 옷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.
그럼요. 그럼 지금 사전이고. 그러니까는 이렇게 와서 구경들 하시고 그러잖아요.
아, 이 진천에 저희가 빨리 내려오기 잘했네요.
어.
어쨌든, 트리니티 이름이 트리니티죠.
예. 트리니티.
음. <laughs> 그리고 여기 상가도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이들 있어요.
예, 밑으로.
이게.
요 밑으로 뭐 뒤쪽까지 다 근린생활시설이 돼 있고 괜찮아요.
음. 네.
예, 우석대학교를 비롯해서 원룸도 있고, 그냥 투베이지, 그러니까 투베이.
하여튼, 아, 원룸도 있고. 투베이.
예, 일 점 오 룸도 있고, 또 이십오 평도 있고, 삼십 평도 있고, 그래서 아주 평형대도 좋고 좋아요.
음. 음. 그리고 여기 또 다 이제 준주공주 들어오고, 저기 청사 자리도 있고, 뭐.
네네. 네네.
아, 한마디로 진천의 신도시다.
그렇지요.
예.